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top 카밀이고요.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무슨 유미가 더블 kill 먹고 시작하네요.
암흑이 없이
자, 뭐 어쨌든 kill 먹었으면 좋은 거죠. 자, 일단 카밀이 이제 호구인지 아닌지 1렙 때 하는 거를 이제 좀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은 존재들은
자, 이제 여기서 카밀이 호구가 아니면은 갈고리 걸고 저를 때리러 오려고 각을 볼 거거든요. 일단은 아직은 좀 보류. 대가리?
영검의
일단 조금 느낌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방금 전 상황이면은 저거 슬로우 걸고 갈고리로 들어와가지고 뭐 펴펴펴 때리고 나가야 되는데, 아, 하네요. 예, 호구는 아닌 걸로. 자, 그래도 라인 잘 땡겼고. 아, 잠시만. 아, 다리에다가 칼을 붙이고 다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진짜. 개압사바네. 자, 버텨야 됩니다.
추리말은 과거의 유물이다.
자, 요거 먹으러 가면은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눈치를 개같이 봐야 됩니다. 아, 저거 지만 멀리서 때리네요. 아, 이거 지금 싸우면 안 되는데. 지금 싸우면 지는데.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본 점수이다.
아유, 이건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는 정글 잘못입니다. 예, top에 누가 봐도 쳐맞는 상성인데 저기서 싸움을 만들면은 저는 못 가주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top의 상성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정글이다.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죠. 자, 그래도 이제 그브가 죽어준 덕에 저는 이제 무난하게 야무지게 farming 대포 먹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래도 그브가 죽긴 죽었지만 어쨌든 카밀이 잠깐 이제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이득을 볼 수가 있다.
적 double kill.
하지마, 하지마. 갈고리 못 걸었죠? 개같이 도망가 주면서.
톡 때리고 한 대만 더 톡 때리고 살짝 빠져주면서, 자, 약만 올리고, 자, 이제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라인 밀고 집 가려고 했거든요. 개이득이죠 이러면. 자, 리신 피 빼서 집 보내고 리신 동선 체크했고 저는 아무 일도 없었고 집 갔다 왔고, 일단 라인전이 상당히 스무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풍 찌끄려주면서 이걸 못 맞췄네요. 대갈통 살짝 빠져주면서, 자, 우리 원거리 미니언 3마리랑 같이 때리는 게 이게 은근히 무시 못하게 아프거든요. 피 다 빠졌죠, 카밀. 집 가야겠죠? 아! 대포만 먹으면 돼. 개꿀. 자, 이건 잡았죠. 자, 맞을 만큼 맞은 다음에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 네가 할 수 있는 잔재주를 다 받아낸 다음에 마지막에 때리는 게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제가 먼저 때리면은 저거 막 스턴 맞고 밀치기 맞고 이래저래 타워에 개처 맞습니다. 자, 리신 헛걸음질 했죠? 요런 식으로 이제 top 차이가 벌어지는 겁니다, 선생님들. 자, 리신 동선 다 노출했고 아무것도 못했고, 요거는 백업 가져야 되겠네요. 케넨 형 와봐요, 케넨 형. 또 도와줘야 돼. 그렇지, 강타 싸움 너무 좋고. 자, 케넨 형님 적절한 합류 너무 좋았고, 이걸 들어오네요. 딱 걸렸죠? 슬로우 걸어주면서 장풍 찌끄려주면서 대가리로 난입 터뜨려주면서 못 도망가죠? 시야 확보해주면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나서스가 결코 교전에 약한 게 아닙니다. 초반에 이제 6렙 전이 약한 거지 6렙 찍고 나면은 더럽게 셉니다, 나서스. 슬로우 걸면 어쩔 건데. 잡았죠? 대가리 평 평.
적을
그렇지. 아, 깔끔했습니다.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용기가 있으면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용기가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싸움을 딱 하고 나면은 이제 빅 웨이브가 저를 위해서 우리 타워 쪽으로 싹 기어오고 있다. 이것이 바로 라인 설계다, 선생님들. 카밀 완전히 망했죠. 장풍 찌끄려 주면서 대포 스택 너무 좋고 라인전이 너무 스무스하고, 이래놓고 프리징 딱 걸어주면 어쩔 건데. 또 돌아다녀야 되겠죠. 먹을거리를 찾아서 슬로우 걸어버리죠.
겁나 얍삽하죠? 자, 그래서 나서스는 일단 대충 6렙 근처만 오면은 그때부터는 뭐 정글 교전도 가줄 수 있고 이래저래 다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만 한 번만 사려주면 되는데 정글이. 야, 갈고리가 저기에 걸리네요. 벽에 닿지도 않았는데 갈고리가 걸리네요. 이런 버그 망게임을 봤나? 대가리 자식아. 자, 이제 네가 눈치 봐야 되겠죠? 자, 한번 눈치 보기 시작하면은 역전 안 나옵니다. 정글이 풀어주는 거 아니면은 역전 안 나옵니다. 평생 눈치나 봐라 이 자식아. 자, 멀리서 CS만 쳐다보아야만 하는 그 심정이 바로 나서스의 심정이다. 너도 한번 겪어봐라 이 자식아. 2렙 차죠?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카밀은 라인전이 상당히 답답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니언을 마음대로 때릴 수가 없어. 너무 괴로워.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자, 여기서 아, 이 뭔데 이거. 자, 타워를 체결해주면서 대가리 한 대 톡 때리고 싹 빠져줍니다. 아, 이걸 들어온다고. 아, 잠깐만요. 아, 거리 조절 야무지네 이 친구. 아, 자, 미니언 길막 이거 말 안 되네요 진짜. 자, 잡았죠? 대가리 한 대 때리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서 자, 1kill 먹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죠. 생명 연장이 아주 조금 됐을 뿐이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가리 한 대. 아, 스피드 빠른 거 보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신발도 똥신 신고 달리기에 이렇게 빠르면은 뭐 나는 뭐 어쩌란 거야 나는. 어? 2tier 신발 산 나는 어쩌라고 이거. 자, 와드 해주면서. 자, 나서스가 개사기인 점. 미니언을 먹다 보면 풀피가 됩니다. 하지만 카밀은 피가 안 차죠. 한마디로 엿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라인 유지력이 말이 안 되는데 딜도 나오고 탱도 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밀은 딜밖에 안 되죠. 탱이 안 되죠. 반쪽짜리죠. 날강도 해주면서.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어.
자, 그냥 평화롭게 파밍만 합니다. 그냥 대가리 한 대 톡 건드리기만 해주고요. 지가 먼저 들어왔죠? 죽어야 되겠죠? 그러면 비벼주면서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중간에 뭐 이제 좀 실수를 해서 죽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무 상관이 없다. 뭐야 이건. 대가리 때려서 난입이 쿨타임이네요. 까비. 자, 카밀을 한 번만 딱 더 잡고 집에 가서 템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엉겨붙는데 왜 엉겨붙는지 잘 모르겠네요. 거기에는 벽이 없습니다. 야지메야. 허공에 갈고리, 뭔 갈고리야 저거. 근본도 없고 족보도 없는 갈고리다. 대가리다. 대포 먹어주면서
내 인내심 시험하려
집에 갔다 왔는데 벌써 피가 없죠? 전 집에 안 갔는데 피가 많죠? 말이 안 되죠? 이것이 바로 나서스입니다, 선생님들. 부실골에서는 막을 방법이 없다. 부실골에서 나서스 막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 마이를 해서 잘 크는 것. 예, 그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카밀을 때려 조진 다음에 금이환양을 하려고 했는데, 자, 일단은 자, 저도 여기다 텔 찍어주면서, 자, 템 아무거나 하나만 더 사고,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슬로우 걸어버리면서 대가리 리신부터 제일 얄미운 새끼부터 대가리 평 쿼드라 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쿼드라 일로와라 이 새끼야. 아, 이게 슬로우가 안 걸린다고요. 너희 친구 좀 치나? 좀 아픈데? 확실히 AP가 좀 아프긴 하네요. 자, 일부러 꼬셔줍니다. 일부러 꼬셔주면서 여기서 궁을 켜고, 아, 근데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 대가리? 아! 아, 이거 궁 들어올 때까지 좀 꼬신 다음 때릴라 그랬는데 더럽게 <laughs> 아니, 피가 다 깎였네 이거. 자, 강제 철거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철거해주면서 딱 달라붙어서 대가리 개같이 달려주면서 궁 켜고 대가리 평 대가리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잡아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는 막을 방법이 없죠. 이렇게 커버리면 2차 타워까지.
자, 타워 철거 속도가 말이 안 되죠. 이것이 바로 공템만 덕지덕지 바른 플딱아재식 나서스다. 스택을 얼마 안 쌓아도 공템만 덕지덕지 바르면은 철거 속도가 나옵니다. 방템 개나 줘버려. 어차피 뚜벅이라 아무리 tanky해도 한 발짝도 못 걸어갑니다. 한 대 때릴 때 개같이 아프게 때려야 돼. 이걸 들어오네? 그부 형님 도와주세요.
했습니다.
아, 말자. 이 자식 선 넘었다. 자, 복수전 들어갑니다. 그부 형님 이거 와보세요. 네, 도저히 이 자식은 용서할 수가 없어. 여기가 아니네. 대가리 자식아 궁 켜주면서 궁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
제압.
아, 그부 형님 너무 매너 없네. 이거를 내가 다 쳐맞았는데 지가 막타를 그냥 톡 때려서 뺏어가네. 와, 꺼져라 이 자식들아. 왜 남의 집에 와서 이 깽판을 치냐 이 자식들아. 살짝 피해주면서 대가리 리신이 이게 쳐놀았구나 이게. 대가리 궁 켜주면서 이 자식아 어쩔 건데. 대가리. 자, 럭스 속박만 피하면 대가리. 아, 딜이 너무 시원시원하죠. 트리플 킬. 말 안되고. 자, 상대는 딱 생각했을 겁니다. 나서스 이 자식 궁이 없구나. 이거 몇 대 때리면 죽겠구나 하는 그 타이밍. 바로 그 타이밍에 궁이 싹 켜지면서 사막의 분노가 이제 켜지면서 이제 바로 트리플 킬. 자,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궁시간 컨트롤. 자, 이제 시야를 잡고 딱 걸렸죠. 어서 오고 말자. 대가리 딱 달라붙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잡아주면서. 자, 이 나서스는 거의 암살 나서스입니다. 워낙 딜이 세기 때문에 시야만 딱 잡고 요런 식으로 잠복근무 타주시면은 그냥 바로 1 킬. 예, 한 놈 바로 잘라버릴 수가 있죠. 이지영 조금만 더 꼬리를 살랑살랑 쳐보세요. 자, 라인 밀어놓고 잠깐만 바로 텔 타주면서 살짝 늦었다 이거. 이지영님 조금만 버텨보세요. 갈고리만 피해보세요. 그렇지, 너무 잘 피했고 대가리 갈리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Help me. 우리 편 없나요? 대가리? 장풍? 아, 바론 딜. 그렇지, 찌직찌직 너무 좋고. 그렇지, 나이스 샷. 자, 그냥 나서스만 등장하면은 그냥 호다닥 도망가느라고 정신이 없죠. 우리 편이 이제 바로 이제 백업만 와주면은 이제 바로 싹쓸이다. 자, 바로 어떻게 막을 건데? 말자, 네가 뭘 할 수 있지? 바로 냄새만 맡아 그냥.
자, 요런 식으로 텔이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좀 합류를 해주십시오. 예, 우리 팀에게는 이제 저 같은 에이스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바로 먹어주면서 운영이 스무스하죠. 자, 잠복근무 조져주면서, 뭐야 이거, 와드가 있었나 보네. 자, 궁으로 버텨주면서 딱 달라붙으면 어쩔 건데, 대가리 자식아. 아, 리신부터 때릴걸. 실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체력 회복.
더블 킬.
장풍 찌끄려주면서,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대충 이제 탱킹템 나오면은 앞에서 스킬만 대충 얻어맞아 주시면은 우리 팀이 이제 사람 새끼라는 이제 가정하에 한타를 질 수가 없습니다. 스킬을 다 빼주기 때문에 우리 팀에 이제 눈이 달려있고 손이 있다면 이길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나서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위협만 해주면서 넥서스만 때립니다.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hard carry. 나서스 hard carry. Top 4렙 차이.